네, 뉴스토마토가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입니다. 정치하는 언니들 전예현 민주연구원 부원장님, 이지혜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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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지혜 부대변인님께서는 그 감기에 걸리셨다고.
아, 네. 목소리 그래도 힘차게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 네, 온유월 감기는
에어컨 때문에 그런가 봐요. 에어컨 때문에. 네. 가, 다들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김민석 어, 국무총리 후보자의 청문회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청문회를 앞두고 여야가 계속해서 대치를 어, 이어가고 있는데 일단 여러 가지 좀 흠집내기식의 어, 공격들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부원장님 어떻게 보시는지.
예, 국민의힘하고 정치 검찰 못된 벌을 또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첫 번째 국민의힘, 사실 국회 인사청문회의 주요 취지는 그 청문회 대상자의 도덕성 검증도 있지만 정책적으로 능력이 되느냐 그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하고 있는 행태를 보면은 정책 능력이나 리더십 이걸 검증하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인격 모독? 이 정도면 인격 살인 수준인데 대표적으로 아직 청문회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근데 증인을 두고 하는 과정 보면 전 부인을 부르자, 그것도 이제 법적으로 헤어진 전 가족을 부르자. 이거 뭐 어떤 분도 얘기하셨는데 앵커님 자질 검증하는데 전 남자친구 부르자. <laughs> 그거 황당하죠. 근데 한 나라의 총리의 예?
네.
능력을 검증하는 자리에 아, 네.
전 남자친구가 굉장히 많은데 <laughs> 그중에서 누구를 <laughs>
아니 어쨌든 이게 참 우리가 씁쓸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제대로 청문회를 하려는 거냐, 남의 가정사를 파헤쳐서 망신을 주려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또 하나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왜 이런 희한한 발상을 할까? 대선 과정에서도 갑자기 영부인 검증을 하겠다면서 토론회를 하자 그랬잖아요. 제가 보기에 김건희가 민건인 김건희가 대통령 노릇을 한다라는 그 잘못된 인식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첫 번째 비판하고 싶고요. 두 번째, 이거 정치검찰 진짜 못된 짓 또 합니다. 아직 청문회도 시작이 안 됐는데 김민석 후보자에 대해서 수사를 하겠다라는 지금 그것도 기사를 통해서 저희가 그걸 접했거든요.
음. 네.
이거 많이 보던 거죠. 전 정부에서.
네.
감히 국민들한테 그렇게 비판을 받았던 검찰이 반성하지 않고 지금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수사를 하겠다라는 건데 좀 검찰 반성해야 됩니다. 사실 김건희 주가 조작 명품백 수사에 대해서 검찰이 어떤 행태를 보였는지 지금 다 드러나고 있고요. 특히 주가 조작 관련해서는 최근에 녹취록 확보된 거 보면 검찰이 이걸 알고도 덮은 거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과 정치 검찰이 윤석열 내란 수괴라는 것을 탄생시킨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인데 이제까지 보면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재명 정부에서의 첫 총리 후보자를 놓고 못된 짓을 하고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못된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못된 벌을 또 나왔다.
네.
그 어제 민주당에서 공지가 나온 내용을 보면요. 이게 결렬된 과정, 증인 신문에 대해서, 증인 이제 신청에 대해서, 어, 두 시에 위원장실에서 간사 협의를 했는데 십팔 일까지 논의됐던 증인과 참고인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만 빼고 네 명을 다 바꿔달라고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혹시 음, 민주당에 계시니까 증인 참고인 어떻게 요구를 했는지 뭐 이런 얘기 들으신 거 있으세요?
아니, 일단 이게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쭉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이게 다 완전 국민의힘의 말장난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 배우자를 빼기로 하고 뭐 근거 자료를 제출하면 빼달라고 했다라고 하지만 사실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자료를 제출한다. 이거 되게 쉽게 말하잖아요. 근데 전 배우자를 상대로 출석 요구를 한다 만다 아니면 어떤 자료를 달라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편한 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전 배우자에게 그냥 자료 제출로 어, 가름한다라는 것이 마치 되게 시혜적이고 우호적으로 지금 민주당에게 요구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리고 지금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빼고 네 명을 새롭게 요구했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합의해왔던 그 다섯 명을 다 모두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다 모두 배제하고 다시 새로운 인물로 증인 신청을 했다는 것은 지금 증인 채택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다시 한번 새롭게 논의하자. 판을 먼저 엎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새로 뭐 이게 마치 민주당이 뭘 안 해줘서 못하는 것처럼 말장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 일단 국힘 측에서는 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좀 이렇게 원환, 원만하게 진행할 의지는 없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에 이제 여론전을 하는 거죠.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흠집 얘기도 있지만 사실은 김민석 후보자를 인사권자라고 볼 수 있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흠집을 내기를 지금 노골적으로 하고 있는 건데 인사청문회 법상 증인, 참고인에 대해서 오 일 전까지 출석 요구서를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러면 국민의힘에서도 언제까지는 여야 합의로 이걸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죠. 그런데 갑자기 말을 했듯이 한 명은 합의가 되고 나머지 네 명에 대해서 갑자기 하자라고 그러면 이건 여야를 떠나서 쉽게 합의가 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한번 노골적으로 지연 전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럼 왜 노골적으로 지연 전략을 쓰느냐.
음.
지금 삼 대 특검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 내란 주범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잘못이 있었는지 더 관심이 모일 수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것을 좀 분산시키는 효과를 내려고 이러는 것이 아닌가.
아.
저는 정치검찰도 다분히 본인들이 내란 과정에서 어떻게 했었고 그동안 김건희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한 것이 지금 속속 드러난 시점이 되니까 오히려 김문수 후보자에 대한 수사를 통해서 본인들이 다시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굉장히 저열한 정치 공세를 하고 있다고 보는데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음. 어.
왜냐하면 총리 후보자에 대한 흔들기가 다분히 총리 한 명이라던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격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 정부 인사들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솔직하게 말해서 부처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그 피해가 누구한테 갑니까?
음.
국민한테 간다. 그래서 국민의힘은 최근에 보여준 이 총리 청문회를 둘러싼 저런 정치 공세에 대해서 반성해야 됩니다.
그쵸.
이건 정말 국정을 방해하는 행위예요.
음.
음.
국정을 방해하는 행위다. 그러니까 국힘의 인사청문회에 대한 이런 공격들이 단순히, 어, 인사청문회를 제대로 하지 않으려는 목적보다도 특검, 삼 대 특검이 굉장히 지금 이슈를 끌고 있으니까 그 이슈를 묵히는 데에 목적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어, 그럴 수도 있고 사실 국민의힘 자체가 가장 우려스러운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본인들이 하고 싶은 정책 과제나 개혁 과제 이런 것들을 스스로 발굴을 하지 못하고 자꾸 민주당 탓, 이재명 탓 이런 것으로 정치 생명을 지금까지 연장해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삼 년 전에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뽑았을 때 야 그래 보수 정권이 원했던 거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와 요구였는데 사실 그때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했던 정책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 대표적으로 의료개혁인데 그것도 불통으로 다 어그러지고 지금까지 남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 그런데 사실 우리가 생각나는 건 잼버리라던가 어떤 수해 참사라던가 이런 것들만 기억에 남고 있는데, 그러니까 집권 삼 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그런데 결국 위헌 위법한 십이삼 비상계엄을 이후로 민생경제가 무너지고 국민의 삶이 팍팍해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한 것도 모자라서 조기 대선에다가 자기 후보도 내고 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니까 김문수 뽑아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까지 정치 생명을 연장해 왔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할 줄 아는 게 민주당 발목 잡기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발목 잡기의 연장선에서 본인이 지금 인사청문회도 계속, 어, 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근데 국힘 모습을 보면 일각에선 이 얘기도 나와요. 지금 국힘의 주진우 의원이라든지 진짜 몇몇만 이 김민석, 어, 국무총리 인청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나머지 국힘 의원들은 좀 관심이 없다. 자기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돌던데 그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 영화 친절한 금자씨의 명대석 씨 생각나십니까?
어.
너나 잘하세요. <laughs> 자, 국민의힘 일단 당 내부의 어떤 반성이라던가 새로운 노선도 결정하지 못했고, 두 번째로 정말 국회의원들의 실력을 보일 수 있는 총리 청문회도 제가 보니까 제대로 집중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제대로 된 검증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팩트에 기반해서 국민들이 딱 봤을 때도 아, 정말 후보자에 대해서 이런 것이 단순히 의혹 제기가 아니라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명백하게 드러낼 때 우리가 실력 있는 국회의원이라고 하거든요.
음.
대표적으로 과거에 이명박 정부 때인가요? 김태호 총리 후보자 낙마시켰을 때 세 명의 야당 국회의원을 가리켜서 쓰리, 쓰리박스, 뭐, <laughs> 뭐, 스타 김들, 이제 뭐, 박, 당시에 이제 박지원 의원, 박영선이에서 뭐, 투박스, 박남매, 이런 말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음. 어. 어.
근데 지금 보면은 국민들이 오히려 너나 잘하세요. <laughs> 죄송하지만, 자, 주진우 의원님, 지금 국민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김민석 후보자 이억보다 주진우 의원 아들 칠억이 더 궁금하다.
아. 음.
그거부터 좀 검증해달라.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제대로 검증을 해야지 그게 청문회라던가 야당의 역할이 돋보이는 것이지 상대방은 무조건 흠집내고 이러는 것은 국민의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 맞아요. 그 인사청문회 때마다 사실 스타 정치인들이 탄생하기도 하고 굉장히 이목을 끄는 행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그냥, 어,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 자신의 재산 의혹이 좀 더 심각하게 다뤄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아, 그 이게 지금 어떤 말이 있냐면 그 요번에 강득구 의원이 굉장히 그 주진우 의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폭로를 많이 했는데 그것 위에 지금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 있잖아요.
음. 네.
근데 대부분 국회 사무처에서 주는 물품들, 그러니까 뭐 소파라던가 책상이라던가 이런 걸 씁니다.
음.
그런데 주진우 의원실은 뭐 벽지부터 그 모든 인테리어, 가구들이 어, 새롭게 단장이 됐다는 거잖아요.
예. 가구.
그, 근데 주진우 의원 아버지가 또 공안 검사 출신이고, 그 뭐 모두 집안이 다 법조인 출신이고 뭐 이렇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뭐 취향이 확고하고 뭐 돈이 많고 이러면 어쨌든 본인의 뭐 의원실이 이렇게 뭐 달리 새 단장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지금 조, 주진우 의원의 어떤 태도가 나는 태생이 다르고 뭐 내가 이런 게 너무 당연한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다 다른 잣대로 되게 단호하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주진우 아들이 보유한 예금액이 동갑내기인 김민석 후보 아들 보유액의 삼백칠십 배가 달하는 예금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도 명확하게 해명하지 않고 본인은 떳떳하다, 본인은 다 괜찮다, 그렇지만 남에게는 어, 아, 엄혹하다, 이런 잣대들에게 지금 국민들이 더 분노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한,
근데 이, 이거는 뭐예요? 조국혁신당에서 주진우 의원을 법무부 장관으로 추천했다고 하고 뭐 이것 때문에 또 에스엔에스에서 설왕설래가 엄청 많던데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장관이라든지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검증을 하잖아요.
음.
때로는 검증이라는 이유로 온 가족의 재산을 탈탈탈 사실 다 턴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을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빨리 해서 주진우 의원 재산부터 털어보고 싶다. 국민들은 사실 그게 더 궁금하다.
아.
이런 얘기인데 정말 너나 잘하세요. 그 말을 굉장히 이렇게 길게 어렵게 풀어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 주진우 의원이 야당 의원으로서 제대로 청문위원으로서 활동을 하려는 그 어떤 모습 자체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가족을 둘러싼 재산 형성 의혹도 국민들은 화가 나지만 그동안 윤석열, 김건희 비호에 앞장섰던 인물 아니야?
음.
윤석열, 김건희 검증 좀 제대로 하지 그랬어. 그때 좀 쓴소리 좀 하지 그랬어.
음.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검찰이 제대로 수사 안 할 때 국회의원으로서 지적 안 했잖아. 이렇게 제가 보기엔 거의 통째로 <laughs> 주진우 의원을 둘러싼 불만이 이번 계기에 오히려 폭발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에 주진우 의원이 좀 전략을 잘못 썼다는 생각이 들고 정치검찰도 전략을 잘못 썼습니다. 사실 우리가 집권 초기에는 민생 문제가 지금 너무 어렵기 때문에 검찰개혁이라는 이슈가 혹시 민생보다 이걸 더 신경 쓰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일각에서 제기된 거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김민석 후보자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니까 국민들이 이래서 검찰개혁된다.
음.
제가 보기엔 국민의힘도 어, 그리고 주진우 의원도 검찰도 과거에 했던 방식을 그대로 썼다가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다. 그런 모양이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음. 김민석 어, 이제 국무총리 인청 관련해서 이야기를 이제 공격을 쏟아붓다가 법무부 장관을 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세요?
아니, 지금 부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 이 후보 왜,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 김민석 후보를 공격을 이렇게 하니까 아니 그러면 네 아들 문제 뭐 이런 재산 형성 문제 의혹을 밝혀라라고 하니까 주진우 의원이 아니 나는 검증 대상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걸 밝히라고 하냐라고 해서 나온 게 지금 법무장관 추천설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로 법무부 장관에 이렇게 어 추천되기를 원하는 그런 그림이라면 아 실제로 이뤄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나쁘지 않다니요.
네. <laughs> 아니죠.
절대 보고 싶지 않은. <laughs>
왜냐하면 이게 어, 법무장관에 올라가는지의 문제가 아니고 그 올라갔을 때 검증 과정을 한번 보고 싶다, 예, 라는 것이기 때문에 온 국민의 보는 앞에서 이 청문회 과정을 거쳐서 본인이 하, 했듯 본인에게도 이 똑같은 잣대를 들이댔을 때 어떤 나오는 그런 반응들을 국민들께 좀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아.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검증을 하고 싶다. 음. 네.
제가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면 윤석열 정부 때 하도 그 청문회에서 낭만 인사들이 많았잖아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네.
그래서 윤석열도 비판을 받았지만 한동훈 도대체 뭐 했느냐. 법무부 장관 때 뭐 인사 검증 시스템을 잘 만들어서 하겠다는데, 근데 이제 한동훈이 아, 난 잘 모른다는 식으로 또 발뺌을 했어요. 청와대에서 다 한다는 식으로. 근데 그때 어떤 말이 떠올랐냐면은 장관 후보자로 거론된 인물이 이제 공포에 떤 거예요. 당시 야당이 민주당이 너무 이제 공세를 하기도 했지만 검증도 잘하는 편이었거든요.
음.
그때 일부 인사들이 청와대에서 이제 청와대 용산이었겠죠. 딱 전화 가서 어떻게 장관 후보자로서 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음.
장관 말고 차관하면 안 될까? <laughs> 차관 청문회 거치지 않잖아요.
어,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말이 정말 여의도에서 파다했고 저도 많이 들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오히려 이재명 정부에서는 인사검증 시스템을 계속 돌려서 그리고 이제 김민석 후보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본인이 전 국민 앞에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야당이 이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가서 이거를 검증이란 이름으로 개인사를 파헤치는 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니 이게 뭐 이제 뭐 뒷얘기해서 저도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김건희와 윤석열과 굉장히 친한 인사랑 저도 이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 정권 초기에 정말 이 정권을 어, 탄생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 뭐, 뭐 그런 고-, 공여도 있는 그런 분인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내, 나는 왜 윤석열 정부에서 일을 못했을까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음. 음.
그래서 어, 왜 그렇지?
음.
라고 생각했더니 나는 그들에게 사주를 주지 않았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모든 인사들이 사주가 있고 이, 이 김건희와 윤석열과 이 사주가 비슷한지 안 비슷한지를 보고 나서야 인사를 결정했다는 거잖아요.
아.
한, 이게 또 떠도는 소문이지만 한동훈도 굉장히 그 둘과 사이가 안 좋았는데 사주를 넣었더니 궁합이 잘 맞는 것으로 나와서 이 법무장관에 앉혔다는 썰도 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런 것을 보면 정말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인사를 정말 이상하게 엉망으로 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본인들의 인사 검증 시스템은 이렇게 엉망으로 가져오고 나서도 우리에게 지금 너무 이상한 잣대를 들이밀면서 발목 잡기, 흠집, 흠집 내기, 뭐 인사 참사라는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는 것은 정말 옳지 않다.
어. 엉망으로, 예. 음.
네.
네.
음.
아까 앞선 후, 코너에서 이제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적합도 조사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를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음.
이게 국민들이 김 총리 후보자가 정말 적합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그 정보가 너무 없습니다. 지금. 너무 이 도덕성 검증으로만 치우쳐져 있어서 이게 너무 문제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 청문회 때마다 제기되는 문제입니다. 청문회가 김대중 정부 때 도입이 됐고 노무현 정부 때는 오히려 노무현 대통령이 이 대상을 확대하는데 사실 이제 정부 여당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 있는데도 권력기관까지 이거를 확대하자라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청문회의 역사를 쓴 것은 오히려 민주정부입니다.
음. 음.
그만큼 국민 앞에 제대로 검증을 받겠다라는 의지를 보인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청문회가 반복되면서 자질과 이런 부분에 대한 검증보다는 너무나 개인 신상털기식으로 됐고 그게 자극적인 요소로 언론의 뉴스거리가 되고 소비된다는 비판이 지금 계속되어 왔습니다. 지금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부분도 저는 그렇다고 보는데요.
음.
어, 사실 국민들이 궁금한 부분은 물론 이제 도덕성, 예를 들면은 어, 이제 김건희에서 제기됐던 논문 표절이라던가 재산 형성에 있어서 뭐 부동산이나 주식 투기 이런 거 밝혀야 돼요. 근데 이제 김민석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가족 개인의 문제라던가 그런 부분을 너무 지금 파헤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다시 떠오른 건데, 그래서 국회에서 이런 안이 나온 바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공개와 비공개를 나누자. 그러니까 공직 역량에 대한 부분은 공개로 하고 윤리 도덕성 문제는 비공개로.
그렇죠.
그러나 어차피 그 인사청문위원들이 검증을 하잖아요. 하는 안이 되는데 아직까지 제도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이번 청문회를 계기로 이 시스템에 대한 제도 개선은 어느 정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그 계류 중인 법안 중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제 도덕성 검증, 뭐 이제 정책 검증 이거를 조금 나눠서 한다든지.
음.
어, 맞아요. 청문회 원조인 미국에서는 그렇게 지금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저희도 매번 국회에서 이 청문회 개선안이 발의가 되고 있는데 그게 통과되지 못했는데 이번에 어제 아, 말씀하신 것처럼 김민석 후보자의 이 계기를 논란의 계기를 통해서 한번 정말 강하게 통과를 시켜가지고 아니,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이게 어, 김건희와 윤석열 정부에서뿐만이 아니고 모든 정부에서 이렇게 어, 의혹이 드러나지도 아- 의혹 수준에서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신변 잡기, 신변 털기 이런 인사청문회 과정 때문에 진짜 일을 잘하는 그런 공직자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문제점이 항상 제기되어 왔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비공개와 공개를 나눠서 제대로 일할 사람을 뽑아야 되고 지금 김민석 후보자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했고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하고 싶은 일이 많겠어요. 하고 하고자 하는 어, 일들이 산적히 쌓여 있을 텐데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지금까지 발맞춰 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 모든 국정 과- 운영 과제를 빨리빨리 척척 해내야 되는 이런 아주 적합한 후보자가 김민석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어, 후보이고 그래서 꼭 통과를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총리가 빨리 이제, 어, 임명이 되어야 장관 임명도 이루어지고 국정 운영도 이제 정상화될 텐데 그걸 알면서도 지금 트집을 잡고 있는 국힘입니다.
그렇죠. 음.
알기 때문에 트집을.
네. 아까 이제 부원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김민석 후보자가 아직 임명조차 되지 않았는데 인사청문회 준비 중인데 검찰이 수사에 들어갔다고요.
그러니까 이종배 서울시 의원 유명한 분 아시죠? <laughs> 고소고발 많이 하시는 분인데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조세 포탈 등의 혐의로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고발을 했다. 자, 그런데 뭐 이 정치인은 그렇다 치는데 중요한 건 검찰입니다.
음.
검찰이 형사 일부 김승호 부장검사가 있는 곳에 배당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고 언론 보도가 나오는데 하, 제가 서울중앙지검의 흑역사는 최근에 김건희 그 녹취록 파일이 다시 드러난 것에도 볼 수 있듯이 참 국민들 입장에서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네.
특히 이 김승호 부장검사가 김건희 디올백 수수 사건, 그 흑역사죠, 흑역사.
네. 무혐의 냈죠.
네, 이준석 당시 이제 전 국민의힘 대표의 성상납 의혹 모두 무혐의 처분했던 인물입니다. 근데 사실 어떤 국민들도 이 의혹이 깨끗이 잘 처리됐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더더군다나 제가 이거 정치검찰이란 말이 나오고 도대체 검찰이 무슨 의도를 갖고 혹시 대통령의 인사권을 방해하거나 어, 여론 플레이를 하는 것 아니냐라는 저는 의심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이것도 무작위 배정인가요? 왜 공교롭게 계속 배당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건지.
<laughs> 무작위 배정이라고는 하는데 민주당에서 엊그저께 논평이 나왔는데 주가 조작, 명품 수수, 각종 비리 의혹에도 김건희에 대해서는 온갖 억지 논리를 대면서 육탄 방어에 나섰던 국민의힘이 이 재산 이억 원인 고작 총리 후보자를 공격하고 있으니까 너무 끔찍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잊어버렸던 사건 중에 하나를 제가 좀 다시 끄집어내야 될 것 같은데 이십이 년에 윤석열 대통령 처가가 연루된 어, 양평 공흥지구
네.
음, 음, 음.
개발 특혜 의혹을 수사를 했던 검찰이 그때 김건희 여사 오빠에 대해서는 경찰이 신청한 압수수색 영장을 반년 가까이 청구하지 않았다.
음.
어, 그리고 그래서 시간을 끌고 나중에 문제 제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영장 청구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대전화는 압수 목록에서 뺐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검찰이 선택적으로 수사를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고 또 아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명, 이 주가 조작에 대해서도 녹취 파일이 갑자기 이렇게 몇백 개가 나오는 건 이거 무슨 일입니까? 어, 그러니까 어떤 사건, 지금까지 덮여있던 사건들도 다시 작정하고 재수사에 들어가면 무슨 증거가 또 나올지 알 수 없는 지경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김건희 일가에 대해서 이렇게 게으르게 수사를 했던 검찰이 조직적으로 다시 움직이는 모습이다. 그것을 또 다시 국민들이 지금 보고 계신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국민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정말 정치 검찰이구나. 이거 정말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겠구나.
음.
진짜 검찰 개혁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뉴스토마토가 십이 삼 내란을 막아낸 시민영웅 천 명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내란을 막고 탄핵 소추를 이뤄낸 시민영웅 천 명을 찾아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로 기록하고 시상의 본보기로 삼음으로써 민주주의를 더 널리 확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과정에 직접 참여했거나 참여자를 추천해 주실 분들은 우측 제보하기 큐알코드나 아래 메일로 추천 및 제보해 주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스토마토와 함께해 주실 분들을 기다립니다.